안녕하세요. 나혼자부동산입니다. 전세보증금 피해 사례가 계속 늘어나면서 임차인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허그에 따르면 2021년 7월 기준 돌려받지 못한 전세보증금이 2611억으로 16년에 비해 100배가 증가했습니다. 한편 전세보증사고 금액 중 2030 세대 비율이 전체 사고의 약 63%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대책 부재로 청년들은 그 피해를 그대로 감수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의 보증금을 지키기 위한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등기부 등본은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수수료를 납부하면 누구나 볼 수 있는데요. 전월세 계약 시 공인중개사는 설명 의무 이행을 위해 반드시 보여줘야 합니다. 등기부 등본에는 갑구와 을구가 있습니다. 갑구는 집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는지 명시한 것으로 소유자가 계약 당사자, 계약금, 잔금, 보증금 등의 예금주와 반드시 일치해야 합니다. 가끔 소유자가 아닌 대리인과 계약을 진행할 때도 있는데요. 대리인과의 계약은 인감도장이 날인된 위임장과 본인이 발급한 인감증명서, 대리인의 신분증을 확인해야 하고 위임장의 유효기간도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은 을구입니다. 을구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쉽게 말해 빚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저당권, 전세권, 지역권, 지상권 등의 권리가 적혀 있습니다. 건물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나보다 먼저 받아가는 돈입니다. 을구에 적혀있는 빚과 나의 보증금을 합한 금액이 주택 가격의 70%를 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앞에 설명드린 등기부 등본의 갑구 내용 중 신탁이라는 단어를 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신탁부동산을 말합니다. 신탁부동산은 건물의 소유권이 신탁회사에 있는 것인데요. 반드시 신탁회사와 계약을 해야 합니다. 신탁회사로부터 임대차 계약 권한 위임장을 받았다면 임대인과 계약이 가능한데요. 위임장이 유효한지는 신탁회사에 확인해야 합니다. 특약사항을 넣을 경우 신탁회사에 직접 동의서를 받아야 합니다. 만약 특약란에 신탁이라는 단어가 있는데도 특별할 게 없이 그대로 계약이 진행된다면 신탁원부를 요청하고 공인중개사가 확인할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신탁회사에 계약금과 보증금을 누구에게 주어야 하는지, 위임장은 유효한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내용을 남겨놓는 것이 좋습니다. 등기부 등본 을구에 표시되지 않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세금입니다. 경매를 통해 매각된 부동산에 부과되는 세금을 당해세라고 하는데요. 이 당해세는 경매 배당 사순위로 내가 전세로 들어가기 전 미납이 있었다면 나보다 먼저 배당됩니다. 미납 국세는 국세 완납증명서나 미납 국세 열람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임대인이 거절한다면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또한 전세 사기 수법 중 하나인 만큼 확인을 거절하는 임대인이라면 다른 집을 알아보는 게 좋습니다.
제3자에게 임차인으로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법률상의 힘을 대항력이라고 하는데요. 전입신고와 함께 점유, 즉 이사까지 완료해야 대항력이 생깁니다. 여기서 문제는 주민등록을 마친 다음날 오전 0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그 사이 임대인이 전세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다면 경매 시 나보다 우선 변제 받게 됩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 계약서의 임차인의 잔금 지급 직후까지 현재 등기부 등본 상태를 유지하며 변경 시 계약 취소 및 이에 대한 손해는 임대인이 배상한다는 내용을 기재하여야 합니다. 공동주택은 반드시 등기부에 있는 동호수와 계약서상의 동호수가 일치해야 하는데요. 다를 경우 대항요건을 갖추지 않은 걸로 보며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보호도 받지 못합니다. 대항력과 함께 확정일자를 받아야 우선 변제권이 생깁니다. 이때 경매 배당 순위는 5순위로 확정일자를 받지 않으면 8순위가 되니 꼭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야 합니다. 다가구 주택에 임차하는 경우 다른 세대의 확정일자를 확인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경매에 넘어가면 확정일자 순으로 먼저 변제하는데 선순위 임차 보증금이 많으면 내 보증금을 전부 돌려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다른 세대의 확정일자를 확인하는 방법은 주민센터에 방문해 다른 세대의 확정일자를 요청하면 선순위 임차 보증금을 알 수 있습니다. 보증보험은 한국주택금융공사, 주택도시보증공사, SGI 서울보증보험을 통해 가입할 수 있습니다. SGI는 민간기업이기 때문에 고가 전세도 가입이 가능하지만 보험료가 비쌉니다. 허그의 경우 조건에 따라 최대 60%까지 할인받을 수 있으니 보증료 할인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보증금이 저렴한 경우 공인중개사가 최우선 변제금액 이하이기 때문에 안심해도 된다는 말을 들을 수 있는데요. 특정 금액 범위의 임차인은 소액 임차인으로 간주돼 법적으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액 보증금의 구간에 따라 최우선 변제금이 정해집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서울의 1억짜리 전세인 경우 소액 임차인으로서 선순위 근저당권이나 채권이 있어도 5천만 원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낙찰대금의 50% 범위 내에서 최우선 변제가 가능하며 배당 순위는 전입일자와 관계없이 동순위로 정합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 5천만 원의 15세대 주택이 10억에 매각되었다면 50%인 5억 원 내에서 배당이 가능한데요. 이때 15세대가 5천만 원을 온전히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최우선 변제금액 이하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안심해도 되는 게 아니라는 말이죠. 이런 경우 선순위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하고 보증금을 전부 배당받지 못하더라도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도록 대항력을 미리 갖추어야 합니다. 대항력은 경매 신청 전 갖추고 있어야 하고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 배당 요구와 함께 대항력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보증금을 돌려받기 전까지 다른 곳으로 이사가시면 안 됩니다.
전셋집을 구하기가 이렇게 어려웠나 싶으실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청년주거상담센터에서 집 구하기의 모든 것을 클릭하면 집 구할 때 필요한 체크리스트와 안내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보니 꼼꼼하게 잘 정리되어 있어 이것만 있어도 걱정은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